별빛을 주운 아이. 아주 오래전 산골짜기 작은 마을에 하람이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람은 말수가 적고 늘 하늘을 올려다보는 아이였습니다. 사람들은 그 아이를 보며 말했지요. 저 아이는 왜 그렇게 조용할까? 하지만 하람은 알고 있었습니다. 조용한 밤이 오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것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것을요. 하람의 마을은 가난했습니다. 겨울이면 바람이 세차게 불었고 집집마다 불빛도 약했습니다. 하람의 어머니는 늘 말했습니다. 하람아, 우리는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살자. 하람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어머니의 손이 차가운 것을 늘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달이 숨고 별이 유난히 많이 뜬 밤이었지요. 하람은 마을 언덕에 올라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반짝 무언가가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하람은 깜짝 놀라 풀숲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작은 빛을 발견했습니다. 손바닥만한 따뜻한 별빛 조각이었습니다. 하람은 숨을 삼켰습니다. 별이 떨어졌어? 그 빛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마치 작은 난로처럼 따뜻했지요. 하람은 그 별빛을 조심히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놀라 물었습니다. 하람아, 그게 뭐니? 하람은 속삭였습니다. 엄마, 별빛을 주었어. 어머니는 웃으려 했지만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그래, 우리 하람이 참 예쁜 걸 주었구나. 그날 밤 하람은 별빛 조각을 작은 그릇에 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손이 너무 차가워서 이걸 드리고 싶었어. 어머니는 별빛 위에 손을 살짝 얹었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따뜻함이 손끝으로 번졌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람아, 이건 별빛이 아니라 내 마음이 따뜻한 거야. 며칠이 지나도 별빛 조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밤이 되면 더 반짝였지요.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알게 되었습니다. 하람이 별을 주었대. 사람들은 믿지 않았지만 궁금해서 하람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모두 그 작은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이네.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집에 작은 등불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따뜻함을 나누자. 별빛 조각 하나가 마을 전체를 바꾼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하람은 별빛 조각을 들고 언덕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 말했습니다. 고마워. 우리 마을이 조금 따뜻해졌어. 그 순간 하늘의 별들이 조용히 반짝였습니다. 마치 대답하듯이요. 그리고 바람 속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기적은 큰 것이 아니다. 작은 마음이 모이면 그것이 별빛이 된다. 그날 이후 하람의 별빛은 점점 작아지더니 어느 날 아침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하람은 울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별빛은 없어졌지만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따뜻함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별은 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다. 누군가를 생각하는 마음속에도 빛이 있다. 그리고 오늘 밤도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작은 마음이 또 하나의 기적을 만들고 있을지 모릅니다.